자, 오늘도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저 한 패는 조만간 나온다고 하고 정식 한 패는 좀 시간 걸려요. 예. 후순위로 돼 있어서 아마 상인 나오면서 같이 나올 것 같은데? 네, 상인 나오면서 같이 패치해서 나올 것 같아요. 어차피 패치할 한글화 시킬 게 별로 없어요. 지문이 뭐 많지가 않으니까. 소리 밸런스는 괜찮죠? 게임 소리가 큽니까? 뭐 어떻습니까? 밸런스 잘 맞아요?
The plume and the pistol. A fitting end to my folly, and a curse upon us all.
적당해? 아, 왜 이래? 딱 좋아? 오케이. 지포스 hotfix가 나왔다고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1군이 어제 출격을 하려고 했었었나요? 어제 뭐 한다고 그랬죠, 마지막에? 새 roster인데 어보미가 안 들어와서 못 키우는 상황이었죠. 인턴 돌리자. 인턴 돌리고, 그래야 될 것 같아. 인턴 돌리기 딱 좋은 조합이거든요. 근데 2열에 들어갈 만한 애가 없네. 그러면은 헬리온 1열 가고 비도녀를 빼야겠다. 비도녀가 좀 지금 애매해. 포지션 애매하죠. 이거 시켜버리고
The task ahead is terrible, and weakness cannot be tolerated.
2열에다가 하운드를 집어넣어야겠다. 개장수 집어넣고
A lawman and his faithful beast, a bond forged by battle and bloodshed.
핫산하고 조합되면 괜찮을 거야. 핫산이 마크 찍는 게 있으니까 오케이. 핫산 스킬이 좀 안 좋네. 근데 괜찮아. 어차피 이거 어비스는 안 쓰면 되는 거니까. 오케이. 아우, 팔 아파. 인턴을 오래 돌리면 오래 돌릴수록, 아, 큰일 났네. 근데 숏이 없어. 숏이 없다고. 망했네 이거. 코브 내가 봤을 때 룸배틀이라 이거 못 깰 것 같은데. 맵 따라 다르겠지만 조합이 근데 나쁘진 않아. 이거 코브 일단은 코브에 있는 애들이 출혈 저항이 아마 좀 떨어지니까 해보자. 어차피 죽어도 상관이 없어. 일단은 파티힐, 단일 힐 갖고 있네요. 파티힐이 없네요.
600원을 투자를 하느냐. 아니, 근데 코브 애들은 어차피 단일로 딜 들어오니까 해보자. 김나성님 천냥 감사합니다. 다키붐은 돌아왔다. 예. 뭐 아직 모르죠. 솔직히 패치를 좀만 더 일관성 있고 좀 약간 깔끔하게 했으면 괜찮은데 얘 되게 쓸다리가 없어. 예. 일단은 그 맵 난이도가 막 랜덤으로 결정된다는 것도 되게 짜증나고, 일단 안 좋은 부분이 좀 많이 있는데, 맵 진짜 깔끔하다.
These salt-soaked caverns are teeming with pelagic nightmares.
6개 안팎으로 나왔으면 괜찮아지.
They must be flushed out.
25% 확률로 아무것도 없고 75% 확률로 아이템 선택, 저기 아이템 득템이죠. 어디 보자. 이건 보면서 해야 돼. 이거 산호가 뒤덮인 상자거든요. 일단 다 보면서 하면 됩니다. 산호가 뒤덮인 상자. 100% 삽 쓰면 100% 아이템 획득이고, 그 다음에 50% 확률 아이템 획득, 25% 출혈, 25% 땡이네. 그러니까 반반이네, 반반. 오케이, 반반 기억하면 되고, 100% 템 획득이고 50, 50, 50 반반. 출혈 걸렸다. 저항했어요. 좋았어. 이제 외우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다행히 아무것도 없었다. 근데 룸 배틀이라서 차라리 빨리 만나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어? 아, 재수없게.
Another mariner, another misfortune.
괜찮아요. 근데 뭐 어차피 스트레스 뭐 어차피 과열 될 거기 때문에. 어디 보자. 얘네들이 출혈, 아 뭐야, 출혈 저항이 높네. 아이씨, 출혈 저항이 높았네. 일단 걸리지 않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일단 걸어놔야겠다 일단. 야, 왜 이렇게 저항을 많이 해. 마크 찍어놓고 중간에 있네. 다음에 강아지로 때리면 되겠고요. 소드 슬래시. 아, 그러니까 우리 힐이 둘이네? 우리 힐이 두 명이네? 아, 잠깐만. 핫산이 근데 힐이 있던가? 핫산 힐이 아, 있었네요. 이거 괜찮은데 파티? 네, 나쁘지 않은데요? 네, 출혈 걸려있으니까 중첩시켜서 필살기로 bleed out으로 잡아버리고요.
Their formation is broken.
좋았어. 크릿 떠가지고 앞으로 또 땡겨왔어.
Maintain the offensive.
좋았어. 카스 매드맥스 스타일 그런 거 안 봤어요. 예. 카스는 별로 관심 없어서. 자, 힐을 할 것인지 아니면 마크를 하나 더 찍을 건지. 근데 얘가 딜러니까 한번 디버프를 걸어보게. 디버프 저항이 10%밖에 안 되니까 90% 확률로 걸려요. 좋았어.
30% 감소된 거야 이게? 슈발 8 데미지 들어오는데? 야, 30% 감소된 거냐고. 밀리면 안 된다. 강아지야. 마크 찍혀있죠? 좋았어. 8 데미지 좋아. 확실히 마크 추데미 괜찮구만.
As the fiend falls, a faint hope blossoms.
강아지가 2열, 3열, 4열이네. 괜찮네요. 일단 힐하자. 7heal 좋아. 아니 얘가 밀리면 다른 애가 앞으로 오잖아. 그게 문제가 아니야. 걔만 밀린다고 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야. 에? 뭔 말인지 알죠? 이게 법사가 2열로 가면 얘 쓸 수 있는 스킬 뭐 있냐? 이거 일루미네이션밖에 없잖아. Hand of Light? 이거 두 개밖에 없어요. 힐을 못하고. 다른 애들이 문제가 아니라, 아니 얘가 문제가 아니라 다른 애들이 문제야. 리퍼 같은 경우도 그래. 걔가 안 밀려도 다른 애가 밀리면 결국에는 그 이동 저항 있는 게 의미가 없어. 그지? 걔가 이동 저항 있어봐야 뭐해. 다른 애가 밀리면 다 밀리는데. 그지 않아? 그러니까 뭔가 뿌리박기 이런 그런 그 장신구가 있어야 돼. 그지? 뿌리박기가 있어서 걔를 중점으로 해서는 아예 안 흔들리게 뭔가 그런 걸 만들어놔야지. 굉장히 막 되게 무의미한 것들이 너무 많아 지금. 아이씨 짜증나. 일단 토치를 키울 필요 없어. 어차피 다크 런이니까. 데미지하고 명중률 뭐 맞지를 않냐. 이거 이 파티가 생존을 하려면 극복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극복하면 이기고, 극복 못하면은. 왜 이렇게 dodge가 심해? 기본 dodge가 왜 이렇게 높은 거야? dodge 감소시켜놨어요. 0이야 이제 못 피해. 좋았어.
Continue the onslaught. Destroy them all.
너무 앞으로 와라. 핫산이 지금 얘가 3열에 있을 필요가 없고, 오케이. 4열 무조건 4열에 있으면 되고, 법사는 3열에 있으면 돼. 일루미네이션까지 쓸 수 있으니까 좋았어. 쓸 일은 없겠지만. 75.
Darkness closes in, haunting the hearts of men.
됐어. Loudness를 킬까? 나 내가 안 들려 소리가. 잠깐만요. 오케이. 여러분들 차이 없죠? 이거 켜도 내가 안 들려가지고. 이거 USB 마이크를 빨리 어떻게 해요? 째껴야 될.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엄청난 차이라고? 많이 커졌어? 내 목소리도 커졌어?
Self-preservation is paramount at any cost.
내 목소리는 그대로죠. 근데 더 좋아? 아, 베이스가 좀 커지긴 커졌을 텐데 어쨌든 목소리만 그대로? 브금 좀 많이 크다고? 들어봐요 그럼. 지금은 좀 어때요? 아, 이거 밸런스 조절이 안 돼. 근데 이게 문제가 마크 찍을 수 있네? 이게 문제가 제가 지금 마이크 설정이 안 돼 있어가지고. 아, 근데 투컴으로 하면 어우 야 딜 뭐야 얘 뭐 정신병 걸렸네? 언제 걸렸냐 얘? 아, 위치 진짜 망했어.
Press this advantage.
나이스.
Give them no quarter.
다행이다. 얘 시체 안 남네? 스트레스 웨이브. 까마고가 나레이터 목소리 크기랑 비슷해졌다고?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오, 마크 추대면 얼만데? 60이야? 왠지 괜찮네요. 피 2 남았죠? 이거 괜찮네요. 맞추기만 하면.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토치 감소인데. 와, 9! 좋았어. 나이스하다. 잘했다. 봤지? 상당히 강력하고요. 해안가는 역시 상당히 짜증나는구만. 마크 찍어놓고 강아지야 마무리하자. 깡지야 마무리하자. 깡지야. 뭉뭉아 마무리하자. 뭉뭉! 출혈 정했네. 엑스컴도 운빨 심한데, 아 거의 도찐 개찐이야.
Remind yourself that overconfidence is a slow and insidious killer.
엑스컴도 오지긴 하는데, 아 이건 근데 뭐 기본 시스템 자체가 그냥 운으로 무조건 다 돌아가기 때문에 엑스컴보다야 뭐. 게다가 세이브 로드가 안 된다는 것도 크지. 그죠? 엑스컴은 하다가 중간에 뭐 좀 저기 하면 그냥 돌리면 되거든. 돌리면 되는데 이거는 기본이 모드가 철인 모드라 그게 안 돼.
아, 왜 이러실까? 야, 해안가 삽 필요 없다면서, 위키야.
Without tools of iron, we must rely on flesh and indefatigable purpose.
위키야. 위키야, 삽 필요 없다면서. 이게 뭐니? 계속 나오는데? 위키는 이래서 믿을 게 못 됩니다. 예. 아니야. 아니야, 위키에서 삽 필요하다 그랬다.
Ancient traps lie in wait, unsprung and thirsting for blood.
아니야, 삽 필요하다 그랬어. 해안가, 삽 약초. 예, 잘못 말았네. 맞아, 삽 필요하다 그랬어. 이거 약초 쓰면은 이거, 나쁜 기벽 제거인데. 예, 이거 산호가 두 개인데, 여기 있다. 랜덤한 부정적 기벽 제거 혹은 질병 제거. 기벽과 질병 제거. 으스스한 산호래요, 이름이. 근데 지금 약초가 없고 어차피 얘네 키울 거 아니니까 버리고. 그냥 집은 뭐지? 50%로 스트레스 감소고 25%, 25%. 이거 50대 50이네. 반반, 반반, 스트레스 반반. 스트레스 반반이면은 지금 얘가 멘탈이 어차피 깨질 거 안 깨지든지. 깨졌어. 극복하자. 안 됐어. 그래, 잘했어.
Reeling, gasping, taken over the edge into madness.
25% 스트레스 반반. 스트레스 반반 기억하면 되고. 전투가 한번 남았나봐요. 이거 약초일걸? 예, 뼈. 생선뼈, 약초. 아이템 획득. 인데 저거? 생선뼈, 약초. 약초죠? 약초. 약초 100%. 약초 100%고, 안 했을 경우에는, 반반. 이거 안 하는 게 낫겠다. 예, 16.7%로 아이템 획득이고 나머지는 질병 출혈 중독이니까 안 건드리는 게 나은데 그냥 건드릴래. 50% 확률로 안 나왔어. 예, 50% 확률로 안 나왔어. 요게 아마 이거 그냥 해야 될 거예요. 이거 아마 삽으로 깨뜨릴 수 있는데 삽으로 깨뜨리면 스트레스 100이었나 이게? 예, 맞아요. 삽으로 깨뜨리면 스트레스 100이고 그냥 되면은 66%로 긍정적 기벽. 3분의 2 긍정, 3분의 2 긍정, 3분의 2 긍정 떴고 긍정 기벽 뭐 나오나. 밸런스 좋다. 누구죠? 아마 마지막 전투가 될 것 같습니다. 모든 걸 나 음식 갖고 왔구나 생각해보니까. 이제 알았네. 나 음식 갖고 왔네. 네, 음식 지금 그 복지가 가능한 시스템이었네요. 예.
Oh my god. 야, 여기서 뭘 먼저 잡아야 될지 모르겠어. 일단 얘는 아니야. 얘는 프텍이 높아서 아니고, 역시 창병을, 아이씨. 야, 미친 데미지 뭐야. 베테랑이냐? 마크 찍자. 얘 다찌가 얘 5지. 프텍 감소 없나? 프텍 감소? 프텍 감소 아직 없구나. 멍멍이가 얘를 만약 잡아준다면 대박 날 거예요. 뭉뭉아, 저거만 잡자. 얘 출혈 걸어자. 얘 출혈 걸어서 걸리면 다음 턴 사망이야. 오케이, 좋았어. 지금 스턴 기능 있나요? Dazzling Light 있죠. 스턴이 지금 얘 25%니까 얘를 스턴 시켜놓고, 그리고 강아지로 얘를 마무리 시키면은, 강아지 턴 왜 안 오냐? 강아지 턴 왜 안 와, 씨. 뭉뭉! 좋았어. 출혈 중첩됐고요. 하나 갖고.
Death by inches.
괜찮아. 이미 스트레스 만땅이야. 야, 심장 안 터지면 괜찮아. 예. 터지지만 않으면 돼. 아무리 과하게 199까지 찍혀도, 어? 199까지 찍혀도 안 터지면 그뿐이야. 안 터지면 땡이지 뭐. Yes, yes, yes. 아씨, 잘 피해. 얘 마크 찍어놓고, 얘 가드 할 수 있거든요. 가드. 가드 하면 안 되는데. 아, 이런 젠장할. 마크 이제 찍어놨는데, 씨. 이거 좀 오래 싸워야 될 것 같다. 자, 출혈만 중첩시켜도 bleed가 60% 저항이네. 아, 이러면 되게 짜증나는데. 사실상 얘를 일단 둬. 얘를 두고 어떤 놈을 가드하는지 딱 봐가지고 걔를 제외한 나머지를 쓸어버리면 돼. 그죠? 얘를 때리는 건 일단 손해야. 얘가 또 가드한 애를 때리는 것도 당연히 마찬가지로 손해고. 가드하기 전에는 이 창병이나 아니면은 샤먼을 잡고, 왜냐면 달팽이는 해봤자 어차피 blight니까 뭐 아이템 같은 걸로 치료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달팽이는 제끼고 창병하고 그 다음에 흑은 얘로 잡자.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얘를 스턴을 시키면은 얘 가드 안 되지 않나? 미스 됐네. 패스해버렸네. 아니, 분석을 해야 돼, 이 게임이. 하면서 어떤 애를 항상 최우선으로 둘 것인가. 뭐야, 왜 이래. 잘했네. 그렇게 하려고 그랬어, 나도. 그렇게 하려고 그랬다고.